서울 트롤리버스 못지않게 인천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 경인 아라뱃길. 최근 새롭게 등장한 이색버스 도입으로 관광객이 크게 늘며 침체됐던 뱃길 관광도 조금씩 활기를 되찾고 있다. 길이 12.5m, 높이 3.7m, 거기에 알록달록 화려한 색상의 깜찍한 캐릭터까지. 보는 이의 시선을 사로잡는 이것은 지난 5월 15일부터 운행에 들어간 이색버스 아쿠아버스다. 인천 계양역에서부터 약 50분을 달려 바다 근처 아라여객터미널에 도착하자 느닷없이 멈춰서는 버스. 그리곤 갑자기 바다로 향해 돌진하는데
3, 2, 1, 오케이! 오케이, 물에 들어간다!
이 버스의 정체는 다름 아닌 수륙 양용버스. 우리나라에선 최초로 선보이는 바다와 육지를 함께 달릴 수 있는 이 버스는 선장과 안전요원을 포함해 39명 정도가 탑승할 수 있다. 국립생물자원관, 시천나루, 아라폭포, 계양역을 지나 바다 코스까지 총 65분을 운행하는 수륙 양용버스는 아무래도 바다와 육지를 오가야 하는 특수버스다 보니 안전사고에도 유독 신경을 썼다. 안전요원을 비롯해 비상시 물을 배출할 자동 펌프, 전복사고에 대비한 자동 복원장치 등도 별도로 탑재돼 있다.
실제로 타보니까 진짜 신기하고 영화에서 막 보는 것처럼 정말 실감 있게 느껴지고 그래요.
정서진에 대해서 우리 가이드 선생님께서 정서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써주세요. 네, 써주세요. 네.
수륙양용버스는 지금 세계적으로 역사가 약 한 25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약 한 10년 전에 호주 여행했을 때 호주 골드 코스트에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신기해서 저희가 타보고 이런 컨셉으로 한국에서 관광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도입하게 됐습니다.
전체 운행 구간 중 바다를 달리는 시간은 약 15분. 아라여객터미널서부터 서해 관문까지 바닷길로 달리는 구간은 그야말로 짜릿함을 느끼게 해주는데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난생 처음 겪는 신기한 체험은 짧지만 잊지 못할 추억이다.
운행 코스는 저희가 70분을 잡고 있습니다. 육상으로는 약 한 50분, 수상은 약 15분, 합계 65분 내지 70분을 가지고 운행하고 있습니다.
수륙 양용버스가 운행된 지 불과 열흘 남짓. 벌써 아라 인천 여객터미널과 인천을 찾는 관광객이 부쩍 늘며 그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올해 저희 인천시가 해외 관광객 유치가 45만 명이거든요. 수륙양용차가 인천 전국 최초로 인천에서 해서 그거로 인해서 관광 상품을, 체험 관광 상품을 개발을 하고 스포츠나 레저 또 나아가서 산업이 활성화되고 일자리가 창출돼서 좋은 효과를 기대하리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1990년 초 수륙 양용버스를 도입한 미국 마이애미의 경우 매년 300만 명의 관광객을 유치하며 연간 650억 원의 관광 수입을 올리고 있다. 국내 최초로 도입된 수륙 양용버스 아쿠아, 경인 아라뱃길과 인천 관광의 새로운 도약의 기회로 부상 중이다.
이색 관광 상품들의 개발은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고요. 국내 관광객이든 해외 관광객이든 그 지역을 방문하는 목적이 그런 독특한 소재, 수도권에서 할 수 없는 재미거리들, 체험거리들 그런 것들을 찾아가는 게 당연한 일입니다. 지역이 가지고 있는 그 자원 중에 그거를 특색 있는 상품으로 관광객들한테 좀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발굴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서울과 인천의 새로운 관광 명물로 주목받고 있는 이색버스, 트롤리 아쿠아. 1920년대에서 1930년대 추억의 전차를 꼭 닮은 트롤리에서부터 바다와 육지를 동시에 즐기는 수륙 양용 아쿠아버스까지 색다른 볼거리와 재미를 더한 이색버스의 활약이 올 여름 수도권을 찾는 관광객들은 물론 정체된 지역 관광에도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